오늘은 지장경의 말씀을 따라 마음을 맑히고 자비와 원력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의 중생이 다 구제되기 전에는 결코 성불하지 않겠다는 큰 원을 세우신 보살입니다. 그 원력의 이야기는 지금도 고통 속에 있는 우리에게 한 줄기 빛이 되어 다가옵니다. 지장경은 불교에서 효의 경전이라 불립니다. 부모와 조상을 위한 기도이자 삶의 괴로움을 덜고 업장을 소멸하는 길을 알려줍니다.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 경을 독송하면 살아있는 이는 복덕을 얻고 이미 떠난 이는 밝은 빛을 따라 극락의 길로 나아간다. 즉, 지장경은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고 회향하는 경전입니다. 지장보살은 서원하셨습니다. 내가 중생을 다 제도하지 못한다면 나는 결코 성불하지 않으리라. 지장보살은 고통의 가장 깊은 곳, 지옥에 머물며 괴로워하는 영혼들을 한 명 한 명 끌어올리셨습니다. 그 모습은 단순히 종교적 상징이 아니라 오늘 우리 삶의 괴로움 속에서도 희망의 불빛을 놓지 않으려는 자비의 마음을 뜻합니다. 지장보살의 원력은 고통을 껴안고도 끝내 포기하지 않는 무한한 사랑의 서약입니다. 지장경은 단지 옛 경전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메시지를 줍니다. 첫째, 부모와 조상에 대한 감사. 삶을 이어준 은혜에 기도하고 공덕을 회향하는 수행입니다. 둘째, 마음의 업장을 비우는 길. 지장경 독송은 미움과 집착을 내려놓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셋째, 두려움 속에서 희망을 찾는 지혜. 삶의 괴로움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고 자비와 지혜는 향기처럼 남아 세상을 맑게 한다는 가르침. 오늘 이 순간 지장경의 한 구절은 당신의 삶을 바꾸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어 보세요. 들이쉬며 내 마음의 번뇌를 바라봅니다. 내쉬며 그 번뇌가 바람처럼 사라지는 것을 느낍니다. 들이쉬며 자비의 향기를 품습니다. 내쉬며 그 향기가 세상으로 퍼져나감을 느낍니다. 지장보살의 원력이 당신의 마음에 등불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의 명상은 지장경의 가르침을 통해 자비와 원력을 되새겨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한 생각을 맑히면 내 삶이 바뀝니다. 한 번의 독송은 나와 사랑하는 이들을 함께 밝힙니다. 여러분의 하루에 평화와 지혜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전하는 작은 공덕입니다.